요즘 ASMR 정말 유행하는데요. 수면 에이에스엠알이 수면에 도움이 된다. 오엑스? 네, 원장님, 사실 불면증으로 오시는 환자분들 요즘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 불면증의 기준이 조금 궁금해지는데요. 구체적으로 몇 주 동안 얼마나 잠이 안 와야 불면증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네, 그 정신건강 그 진단 통계 매뉴얼이라고 하는 디에스엠 파이브 기준에서 보면 보통 일주일에 세 번 이상, 즉 절반 정도 이상, 삼 개월 이상 불면 증상이 지속이 될 때 우리가 불면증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대개 여기에는 시작이 이제 어려운, 그러니까 수면 개시의 장애, 그리고 수면 유지가 안 되고 중간에 깨는 수면 유지의 어려움, 그리고 새벽에 조금 일찍 깨서 다시 잠들기 어려움, 이런 조기각성, 요 세 가지 형태가 있을 수가 있고요.
네. 음. 네. 음. 네.
대개 이제 잠을 그냥 못 잔다 정도로만 문제가 되는 게 아니라 이게 낮 동안의 어떤 사회생활, 뭐 직장생활, 대인관계 이런 데 이제 영향이 있게 될 때 저희가 이제 불면 장애, 불면증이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네, 그럼 말씀하신 것처럼 사실 개시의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시고 중간에 깨서 어려움을 느끼시는 분들도 계실 것 같아요. 그런데 이 모든 게 불면증이다 보니까 그 두 가지가 어떤 차이가 있는지, 어떻게 진료를 하고 진단을 받는지가 궁금합니다.
음, 보통 이제 뭐 요거는 정의에 포함되어 있지는 않지만은 이게 되게 그냥 임상적으로 한 시간 이상 잠들기가 이제 특별한 어떤 문제가 없는데도 지연이 된다라고 하면은 되게 이제 수면이 이제 지연된다라고 보고요.
네. 네.
중간에 깨는 경우도 사실 뭐 화장실 가려고 잠깐 깼거나 화장실 다녀와서 다시 자거나 이런 것들은 크게 이제 문제가 없지만, 화장실 다녀와서 다시 자야 되는데 다시 잠을 못 들고 이제 계속 뒤척인다든지, 혹은 이제 새벽 같은 경우도 내가 원래 일어나고자 하는 시간보다 너무 일찍 깨서 다시 못 자고 남은 시간 동안 뜬 눈으로 이제 지새우다가 이제 출근을 해야 된다든지 이런 경우는 어쨌든 본인도 괴롭고 다음날 오전 컨디션에도 영향이 있기 때문에 이런 것들은 이제 저희가 좀 치료적인 어떤 개입이 필요하다고 생각을 하고, 경우에 따라서는 약을 쓰기도 하고 또 뭐 다른 이제 치료적인 접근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음. 음. 네. 음. 네.
네.
네. 그러니까 침대에 누워서 한 시간 이상 잠들지 못하시는 분들, 아니면 중간에 깼을 때 다시 자려고 했을 때 한 시간 이상 잠들지 못하는 분들은 불면증에 해당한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렇게 이야기를 들어보니까 조금 궁금해지는 부분이, 사실 저희에게 알려진 불면증에 효과적이라고 알려진 그런 영양제들이 있는데요.
네.
멜라토닌 들어보셨죠?
아, 예.
그리고 또 이 마그네슘을 먹으면 건강하다라는 이야기도 아마 환자분들께 많이 질문을 받으셨을 것 같은데요.
음. 아, 네.
원장님의 전문적인 소견이 궁금합니다.
아, 네. 이게 사실 멜라토닌은 워낙 유명해서요. 사실 병원에 오시는 분들이 일단은 뭐 저 멜라토닌 먹고 있는데 같이 먹어도 되나 이런 말씀 많이 이제 물어보시는데, 사실 멜라토닌 같은 경우는 원래는 이제 우리 몸에서 자체적으로 이제 생성이 되는 호르몬이고, 얘가 이제 낮 동안에 이렇게 그 햇빛이 있는 동안엔 분비가 억제되고 있다가 이제 저녁이 되면서 일조량이 줄어들고 하면은 서서히 분비 농도가 이제 올라가고요.
네. 음. 음.
그러고 이제 얘는 직접적으로 수면을 한다기보다는 잠을 자라라는 이제 신호를 뇌에 주는 역할을 합니다. 하는데 이게 이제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분비량도 적어지고 가장 많이 분비됐을 때 최고 그 피크 레벨도 좀 낮다 보니까 고령에서 이제 불면증이 있으신 분들은 확실히 또 멜라토닌 쓰면은 좀 도움이 되는 경우도 많이 있습니다.
오. 네.
요거 조금 더 설명을 드리면 일반 건강기능식품으로 판매되는 멜라토닌하고 병원에서 이제 그 처방을 하는 이제 전문 의약품으로서의 이제 멜라토닌하고 약간 차이가 있어요. 그러니까 일반 건강기능식품 같은 경우보다 되게 이제 전문 의약품으로 처방되는 멜라토닌은 조금 더 이제 오래, 그러니까 바로 분해돼서 농도가 떨어지는 게 아니라 좀 더 오래 지속이 되기 때문에 이런 경우에 좀 더 이제 저희가 효과를 볼 수가 있겠죠.
오. 네. 음.
마그네슘 같은 경우는 기전상으로는 이 마그네슘이라는 게 뇌에 이제 중추 그 억제성 수용체를 이제 작용을 시켜서 저희가 좀 이완되는 효과를 가져오고, 또 이 마그네슘이라는 게 멜라토닌, 뭐 세로토닌 이런 애들을 합성을 하는 과정에서 이제 도움을 주기 때문에 이론적으로는 사실 도움이 되긴 하지만 어, 이게 뭐 약리학적 효과라고 하, 연구가 있기는 있어요.
음. 음. 네.
있는데 이게 이제 막 대규모의 그렇게 좀 효과가 공인된 결과라고 보기에는 조금 부족한 면이 있다 보니까 이걸 이제 오피셜하게 좀 권장드리기는 그렇고 뭐 드셔도 네, 뭐 괜찮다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습니다.
음. 아. 아, 네. 그러면은 멜라토닌은 실질적인 효과가 있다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고요. 또 마그네슘은 그것에 기여하는 작은 도움을 주는 영양제 정도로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앞서 말씀해 주신 것 중에 궁금한 부분이 노인분들께 도움이 된다고 언급을 해 주셨습니다.
네. 네.
어, 그런데 사실 제 주변에 젊은 지인들도 불면증이 있으면 멜라토닌 영양제를 많이 먹고는 하거든요. 이 젊은 사람들에게도 효과가 있는 걸까요?
사실 아까 말씀드린 것처럼 얘가 이제 호르몬이고 이제 수면 개시에 신호를 주는 애기 때문에 보충을 해주면은 네, 조금 그런 면에 있어서는 도움이 될 거고, 또 특히 원래 이제 멜라토닌 그 제품이 나왔던 것들이 그 왜 제트렉이라고 하잖아요.
네. 음.
저희 이제 뭐 시차나 지연 이런 것들 따라서 그 지역에 갔을 때 원래대로라면은 밤 시간이 아니기 때문에 나오지 않을 멜라토닌 이런 애들을 인위적으로 좀 보충을 해줌으로써 이제 네, 수면의 개시에 도움이 된다라고 해서 쓰는데, 그러니까 제가 실제로 보면 그렇게 강력한 효과는 아닌 것 같고요.
네. 네. 음.
심하지 않은 불면증에서 뭐 조금 쓰면은 뭐 심적으로나 약간의 그런 약리학적 효과나 도움은 된다라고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네.
네, 영양제에 대한 이야기 들어봤는데요. 어, 그렇다면 영양제를 제외하고 불면증을 해소할 수 있는 방법이 약품에만 있는 건지도 궁금합니다. 수면제를 정말 많이 처방을 받으시는데요. 이 수면제 처방에 대한 전문가님 소견을 들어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그 이천십구 년도에 대한신경정신의학회에서 이제 발행한 그 불면증의 임상진료 지침에서 보면 사실은 치료의 일 순위, 그러니까 그 가장 퍼스트로 이제 권고를 하는 사항은 약이 아니라 이제 인지행동 치료라고 얘기를 해요.
네. 음.
가장 큰 이유 중에 하나가 뭐 다들 잘 아시다시피 수면제나 이제 그런 안정제 계열 같은 약들은 이제 뭐 의존성이라든지 내성이라든지 이런 이슈로부터 백 퍼센트 자유로울 수가 없고, 또 이제 장기간 복용을 하게 됐을 때 어떤 리스크나 이런 거를 또 백 퍼센트 배제할 수는 없다 보니까 인지행동 치료라고 해서 되게 이제 수면에 방해가 되는 안 좋은 습관들을 이제 그러니까 교정하는 어떤 수면 위생 교육이라든지 이제 자극 조절이라든지 침대에서 불필요하게 너무 오래 누워있는 시간을 제한하는 수면 제한이라든지, 네, 어떤 왜곡된 그런 어떤 사고 생각들을 교정하는 인지치료, 그리고 또 이제 이완요법 같은 것들이 있고요.
네. 음. 네. 음. 음.
그 외에도 이제 네, 사실 메이저는 아니지만 이제 뭐 광선치료라든지 뭐 이제 운동요법 같은 것들.
네. 음.
광선치료라고 하는 거는 저희가 이제 일조량이 너무 이제 부족했을 때 저희의 그런 어떤 하루 그 생체 리듬들이 이제 불균형을 겪게 되는 것들 때문에 네, 밖에 사실 잘 안 나가고 집에만 있고 또 이런 분들 계시잖아요.
음. 네.
그래서 라이트박스라고 해서 대개 한 이천에서 만 럭스 사이의 빛을 삼십 분에서 한 시간 정도 쐬어주는 그런 또 치료가 있고요. 하고 운동요법이라고 하는 건 사실 말은 거창하지만 네, 나중에 또 조금 말씀드릴 내용 중에 속하는 적절한 어떤 신체 활동의 이제 확보, 이런 측면에서 네, 중간 강도 이상의 어떤 이런 운동들 이제 주 삼 회 정도 해 이상 하게 되면은 도움이 된다라고 말씀드릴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네, 또 원장님 말씀을 듣다 보니 궁금해지는 점이 스트레스를 받으면 잠이 안 온 경험 있으신 분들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이렇게 스트레스성으로 수면의 질이 떨어지는 것도 불면증의 일종이라고 할 수 있을까요?
아, 네. 되게 중요한 질문인데요.
네.
그 사실 제가 산 주식이 떨어져서 잠이 안 온다, 이거는 사실 불면증이라고 할 수 없을 것 같고요.
네.
그러니까 결국엔 이제 근데 이제 정도의 차이가 아닐까 싶습니다. 그래서 이게 이제 아까 얘기했던 것처럼 이제 장기간 지속이 되고 낮에 어떤 일상들을 제대로 영위하는데 이제 어려움이 있을 정도가 된다고 하면 이제 그때는 한 번쯤 이게 어떤 병이나 좀, 좀 뭔가 개입이 필요한 상황이 아닌가라고 고민을 해야 될 것 같고요.
음. 음. 네.
그렇지 않고 이 산 주식이 떨어졌다가 다시 올랐다, 아마 그러면 뭐 잘 주무실 수 있지 않을까 싶습니다.
네.
네, 결국에는 정도가 심하면 고민해 볼 만하지만 정도가 심하지 않으면 그냥 일반적인 현상이라고 가볍게 생각하셔도 될 것 같은데요. 어, 그런데 또 우리가 항상 불면증 하면 같이 언급되는 게 있죠. 네, 카페인입니다. 이 카페인이 구체적으로 수면의 질에 얼만큼 영향을 미치는지가 궁금한데요.
사실 카페인 뭐 저도 많이 좋아하고 잘 마시고 이제 하는데, 얘가 이제 가장 문제가 되는 게 저희가 이제 이 수면에 어떤 그 저희를 조절하는 두 가지 큰 축이 있어요.
네.
하나는 그러니까 흔히 얘기하는 생체 주기 리듬, 네, 해서 이제 이거는 어떻게 보면 이제 각성 욕구라고도 할 수 있는데, 이제 졸립지 않고 깨어 있으려는 욕구가 하루 중에도 이렇게 일주기 변동이 있고요.
음, 네. 음, 네.
그리고 이제 두 번째는 수면압이라고 하는 말하자면 졸린 욕구 같은 경우는 사실 시간이 지나면, 그러니까 깨어있는 시간이 길어질수록 점점 올라갑니다.
음,
이걸 수면압이라고 하는데, 이때 몸에서 축적이 되는 이제 아데노신이라는 물질이 있어요.
네. 네.
물질이 있는데 카페인은 얘를 이제 말하자면 방해를 합니다. 정확히 말하면 얘가 결합할 수용체에 얘가 대신 카페인이 결합을 해서 이 우리가 수면압이라고 하는 거를 몸에 작용하지 못하게끔 막는 역할을 합니다.
음, 네.
그래서 카페인 같은 경우는 반감기가 이제 한 네다섯 시간, 뭐 경우에 따라서는 여섯 시간 뭐 얘기를 하는 경우도 있고 개인차가 있지만, 그렇다는 얘기는 반감기라는 게 저희 혈액에서 농도가 절반이 되는 시간을 말하는 거라서 실제로 저희가 커피를 마시고 나서 몸에서 완전히 배출이 될 때까지는 경우에 따라서는 열 시간 이상이 되기도 한다는 뜻이라서 점심 먹고 마신 한 잔의 커피가 이제 밤 시간에, 그러니까 수면에도 영향을 줄 수 있다는 얘기입니다.
음, 네. 음, 네.
그래서 불면 이슈가 있는 분들은 뭐 저녁이나 이럴 때 커피 드시면 사실 그날은 못 주무신다고 봐야 돼요.
음, 아,
근데 이 카페인들이 생각보다 커피에만 들어있는 게 아니라 에너지 음료라든지 뭐 탄산, 그리고 이제 각종 티, 예, 그리고 뭐 초콜릿도 있고, 요거는 좀 의외지만은 감기약이라든지 진통제 같은 경우도 단일 진통제가 아닌 복합성 이런 어떤 소염 진통제에는 들어가 있기도 해요.
음, 네. 음.
그래서 이런 것들도 사실은 조금 영향을 줄 수 있다라고 저희가 좀, 어, 신경을 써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 그런데 듣다 보니 궁금한 점이 어느 브랜드의 커피를 마시면 좀 더 각성이 되는 것 같다 하고 느낄 때도 있잖아요.
아, 네. 네, 네.
이게 브랜드별로 같은 커피여도 그 카페인의 함량이 다를 수 있는 걸까요?
커피를 이제 볶아서 이제 우리고 할 때 그 추출 정도에 따라서 카페인이 다를 건데, 제가 보니까 스타벅스 커피 보통 일반 이제 two shot 커피에서 이제 톨 사이즈일 때 한 백오십 밀리그램 정도가 들어있다고 해요.
음, 네.
하고 저희가 이제 흔히 마시는 맥심 모카골 이런 경우가 이제 그거의 한 절반 정도에 해당을 하고요.
네.
뭐 다른 커피들도 비슷은 한데 대개 어쨌든 한 샷이 한 오십에서 육십 밀리그램 정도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그래서 저희 에너지 드링크들 대개 이런 애들도 한 육십에서 팔십 밀리그램 정도, 그거에 이제 한 곱절 정도가 되는 경우도 있고요.
음.
네. 아, 한 가지 더 좀 이거는 짚고 넘어가야 할 거가, 제가 카페인 드시지 마세요라고 하면 그래서 디카페인 커피를 마신다고 자랑스럽게 이제 얘기를 하시거든요.
네. 네, 네. 어.
저희가 보통 디카페인이라고 하는 커피를 마셔도 거기에 이제 한 어, 십에서 뭐 이십 밀리그램 정도 카페인이 있기 때문에 이 감수성이 좀 더 이제 예민하거나 특히 불면 이슈가 좀 심하신 분들은 이런 경우도 좀 조심하셔야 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어, 그럼 커피가 너무 좋아서 끊지는 못하겠다 하시는 분들은 모닝커피 추천하시나요?
정도는 괜찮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좋습니다. 네, 지금부터는 원장님께서 오엑스 퀴즈로 저희에게 답변을 해주실 건데요. 원장님, 제가 말씀드리는 게 맞으면 O 표시해 주시면 되고요.
네.
틀리다면 X 표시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 네.
준비되셨을까요? 네, 첫 번째 질문인데요. 우유를 마시면 잠이 잘 온다. O, X?
아, 요거는 세모하겠습니다.
아, 세모, 네.
왜, 네. 왜냐면 이게 이제 도움이 된다라고 이제 보는 입장에서는, 그러니까 뭐 따뜻한 우유를 이제 한 잔 마신다 이런 것들이 자기 전에 지나친 공복 상태를 조금 완화해주는 효과도 있고, 약간의 이제 신체 이완 효과도 있고, 또 이 우유 안에 들어있는 이제 트립토판이라는 요소가 세로토닌의 그 어떤 합성 물질의 전구 단계이기 때문에, 그러니까 멜라토닌이나 이런 것들의 그 합성 과정에 이제 관여를 해서 도움이 될 수는 있는데, 이제 아니라고 이제 보는 측면은 약리학적인 효과라고 보기에는 너무 좀 미약하기도 하고요.
네. 네. 음. 오. 네. 음.
또 이제 저처럼 유당불내증이 좀 있는 분들은 네, 오히려 이제 마셨을 때 속이 좀 거북하다든가 이런 경우라면 수면에 되려 이제 방해가 될 수도 있기 때문에 요거는 세모하겠습니다.
네. 아. 음. 오. 경우에 따라 다르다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은데요. 어, 또 많이 질문해 주신 부분이 조명을 켜면, 무드등을 켜면 수면에 방해가 된다. O, X.
아, 네, 요거는 방해된다가 맞습니다. 그래서 뭐 개중에 티비 틀고 주무셔야지 잘 주무신다 뭐 이런 분들도 간혹 있기는 한데, 사실 원론적으로 말씀드린다면 주무실 때는 외부의 어떤 그 정보, 감각 자극은 차단하는 게 좋습니다.
오. 네.
약간의 빛이라고 하더라도 어쨌든 저희가 눈을 감고 있어도 눈꺼풀 통해서 일정량의 이제 광량이 들어오기 때문에 이거는 이제 뇌에 있어서는 각성 자극으로 작용을 하고요.
음. 네.
다만 노인분들 같은 경우는 너무 이제 어둡게 되면 밤에 화장실 갈 때라든지 이럴 때 낙상 우려도 있고 하기 때문에 그 정도 저희가 이제 다치지 않게 좀 갈 수 있는 요 정도는 확보를 해도 괜찮다고 생각합니다.
오. 네. 네. 아.
네.
음. 사실 이 질문은 준비가 된 질문은 아닌데요. 들으면서 조금 궁금해졌습니다. 어, 혹시 그러면 요즘 ASMR 정말 유행하는데요. 수면 에이에스엠알이 수면에 도움이 된다. O, X?
자꾸 세모해서 죄송한데 얘도 세모입니다.
<laughs> 네.
왜냐하면 이제 에이에스엠알이 결국 이제 도움이 된다라고 하는 거는 이게 이제 수면의 어떤 그 생리적인 그 기전만 놓고 보면은 사실 소리가 계속 들리고 있으면 방해가 돼야지 맞는 거거든요.
네.
하는데 얘는 이제 일종의 약간 그 백색 소음에 가깝잖아요.
음.
어떤 내가 거기에 크게 주의를 기울이지 않고 그냥 자극이 이제 일정하게 계속 들어오는, 그러니까 이런 경우는 사실 수면에 도움이 된다고 하는 기전은 이완 효과라고 생각을 합니다.
네. 음.
그래서 사실 우리가 어느 정도 릴렉스가 되고 수면에 빠진 다음부터는 그 저희가 그 어느 정도 깊은 수면 단계부터는 외부로부터 그런 청각 자극이나 이런 뭐 오각, 시각, 감각 자극들이 차단이 되거든요.
음.
그러니까 잠을 자는 동안에는 어차피 들어와도 뇌에 이제 전달이 안 되는 거고요.
네.
잠을 이제 수면 개시하는 도입부에서 좀 이완을 시켜주는 측면에서는 도움이 된다고 볼 수 있습니다.
네. 그러면 수면의 이완 측면에서는 에이에스엠알을 들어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
조금 첨언하자면 약간 타이머 설정해서 중간에 하고 끊어지게 하는 것도 괜찮을 것 같고요.
네.
네.
아, 그럼 잠들만 하면 뭐 예를 들어 십오 분 정도 타이머 설정을 해두고 에이에스엠알을 틀어놓으면 네.
네. 네, 네. 그래서 밤새 틀어놓지 않고 네, 처음에 이제 수면 들기까지 정도만 네, 어, 하는 거는 나쁘지 않다고 생각합니다. 자명종 기능 중에서 snooze 기능이라고 해서 한번 탁 치고 나면 알아서 한 오 분 있다 다시 울리는 이런 기능들이 있거든요.
네.
근데 사실 저희가 이제 수면에서 잠에서 깨어날 때 자율신경계는 이제 부교감, 이완 상태에서 교감 상태, 신경 상태의 이제 활성으로 좀 자연스럽게 넘어가게 되는데, 알람이라는 것 자체가 일종의 강제각성에 가깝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건강상으로는 사실 좋지만은 않은 게, 네, 갑작스럽게 이제 교감신경계를 흥분을 시키게 될 때 이제 심혈관계나 이런 쪽에 충격으로 작용할 수가 있어서, 근데 이제 알람이 반복적으로 울리게 되는 거는 이 강제각성 효과를 반복적으로 경험을 하게 되는 거기 때문에 한 번 정도로 해서 가급적 일어나는 방향으로 하는 게 좋을 것 같습니다.
음. 네. 어. 네.
네.
어, 그런데 알람을 한 번 듣고 두 번째 듣고 세 번째 들으면서 서서히 깬다고 느끼시는 분들도 있을 것 같은데요. 그 부분에 대해서는 혹시 어떻게 생각하실까요?
아, 이거 굉장히 뭐 현실적인 <laughs> 부분이긴 해서, 네, 출근을 하긴 해야 되니까.
네.
네, 요거는 그러니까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맞습니다. 네.
건강에는 좋지 않으나 네, 생계를 위해서는 어, 하긴 해야 된다 정도로 해서 가급적이면 힘들더라도 첫 알람 때 어떻게든 몸을 굴려서든 침대 밖으로 빠져나오는 정도까지를 좀 연습을 해보셔도 좋지 않을까, 네, 생각합니다.
아. <laughs> 네. 음. 네.
네.
어떻게든 첫 번째 알람에 우리 일어나 보도록 노력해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저희 지금까지 불면증에 관해서 A to Z까지 원장님께서 정말 잘 설명해 주셨는데요.
좀 궁금한 점이 최소화해야 하는 습관, 그리고 최대한 지향해야 하는 습관이 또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불면증을 좀 최소화하기 위한 습관, 그리고 최대한 지양해야 하는 습관에 대해서 원장님께서 설명해 주시겠습니다.
네, 어, 사실 첫째도 둘째도 제일 중요한 것 중에 하나는 같은 시간에 잠들고 같은 시간에 일어나기입니다.
음.
어떤 하루에 그 일주기 리듬을 확립하는 데 있어서 가장 중요한 게 되고요.
음.
또 낮잠이나 이런 것들은 저희가 피하는 게 좋습니다. 네, 이 낮잠이 아까 카페인 이야기할 때 언급했던 이제 아데노신이라는 애하고도 연관이 되는데요.
아. 네.
우리가 깨어있는 시간이 지속될수록 이 아데노신이라는 물질이 쌓이는데 얘를 방해하는 대표적인 물질이 이제 그 커피, 카페인이라고 하면 저희가 이제 낮잠을 자게 되면 아데노신이 분해가 되면서 수면압이 확 줄어요.
네.
그렇기 때문에 낮잠을 자고 났다면은 밤 시간에 졸려야 할 만큼의 수면압이 사라지게 되는 결과를 가져오기 때문에 낮잠을 이제 밤에 아무리 못 잤어도 정말 안 주무시거나 최소화해야 되는 게 맞고요.
오. 음. 네. 오.
또 이제 우리가 필요한 것 중에 하나는 아, 누워서 핸드폰 보기.
<gasps> 너무 어려운데요?
이, 네, 이거는 정말 어렵지만 이게 이제 인지행동 치료에서도 해당이 되고 뇌과학적으로 그렇지만 일단은 이 핸드폰이나 이런 시청각 미디어 자극이 굉장히 큰 각성 자극으로 저희한테 작용을 하기 때문에 자기 전에는 핸드폰은 그러니까 보게 되면 차라리 잠자리에 가기 전에 조금 보고 들어갈 때는 네, 핸드폰은 충전기에 끼워 놓고 들어가는 게 좋습니다.
<laughs> 네. 네. 어. 아. 네.
하고 저희가 이제 또 필요한 어떤 뭐 습관 이런 것 중에 하나는 복식 호흡이나 이완 훈련을 이야기를 하는데요.
네. 오, 네.
네, 신체 상태를 조금 이제 이완하는 데 도움이 되는 복식 호흡 같은 경우는 저희가 이제 부교감 신경계가 활성화되는데 도움이 되는 호흡수를 대개 이제 일 분에 그 여섯 번 정도를 이야기를 하거든요. 즉 십 초에 한 번 정도 호흡인데 뭐 다양해요.
오. 네.
뭐 사, 이, 사 호흡이라고 해서 사 초 들이마시고 이 초 홀드하고 사 초 내쉬는 식의 호흡도 있고 칠, 삼, 삼, 칠, 삼 초 들이마시고 이제 칠 초 내뱉는 식으로, 즉 천천히 길게 이제 복식 호흡을 하는 게 이완하는 데도 도움이 되고 되게 이런 것들을 하면서, 그리고 이제 근육 긴장 이완들 있잖아요.
음. 음.
좀 뭐 요가나 명상에서도 많이 하는 이런 이제 이완 요법을 조금 우리가 훈련을 해서 잘 때 누운 상태에서 복식 호흡과 이제 이완, 자연스럽게 몸을 이완시키는 연습들을 하는 것들이 네, 수면을 취하는 데 또 도움이 된다고 알려져 있습니다.
네. 음. 음.
한 가지, 네, 그리고 요거는 그 많은 분들이 이제 평일 동안에 못 주무셔서 이제 주말에 굉장히 몰아서, 네, 주무시는 경우가 많은데, 이거는 뭐랑 비슷하냐면 평소에 이제 식사를 굶고 안 하다가 몰아서 한 번에 폭식하는 거랑 비슷하거든요.
오, 네. 몰아서, 네. 네.
그러니까 대출금처럼 일시상환이 되지가 않아요, 수면은. 평소에 못 잔 것들은 주말에 그걸 합쳐서 평일 동안에 못 잔 시간을 다 추가로 잔다고 해서 회복되지 않습니다.
오, 네.
그렇기 때문에 오히려 또 하루의 그런 수면 리듬, 일주기 리듬을 오히려 깨트리는 큰 요인이 되기도 해서 가급적이면 주말에도 비슷한 패턴을 유지를 할 거를 권장드리고 있습니다.
네. 오.
네.
오. 주말에 몰아자는 것 현대인이라면 안 해보신 분들이 없을 것 같은데요.
네.
어, 규칙적인 수면이 이만큼 중요한 것 같습니다. 어, 그러면 사실 저희가 일상생활을 하면서 권장되는 그런 여덟 시간 수면이라든지 아홉 시간 수면 사실 지키기 너무 어렵잖아요.
네.
그러면은 불면증이 걸리지 않기 위해서 최소한 이만큼은 규칙적으로 주무셔야 한다 하는 시간이 있을까요?
권장되는 시간은 여덟 시간인데요.
네.
네, 사실 저도 잘 못 지키고 <laughs> 있어서 참 그렇긴 한데 여덟 시간 정도가 결국은 어디서 나온 통계냐면 사람들한테 이제 자는 수면 시간을 다 조사를 해보고 이 사람들이 낮 동안의 어떤 그, 어, 기능의 정도 혹은 이제 불편함의 정도를 했을 때 통계적으로 여덟 시간이 가장 그 안정적인 생활을 유지하는 사람들의 평균 데이터더라라고 해서 여덟 시간을 권장을 하는 건데, 물론 체질적으로 좀 타고난 소위 말하는 뭐 숏 슬리퍼라든지 나는 뭐 몇 시간만 자도 충분해 이런 분들이 있긴 하지만 이런 경우는 어디까지나 좀 예외적인 케이스라고 보기 때문에 이거를 이제 일반화하기보다는 네, 통상적인 요 정도는 내가 그래도 확보를 하면 좋겠다의 의미로 네, 받아들여 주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네. 네. 음, 네. 네. 음, 네.
네.
그러니까 여덟 시간에서 저희가 타협할 수 있는 시간은 없는 걸까요?
어, 일곱 시간도 이야기를 하긴 하는데 대개 한 일곱, 여덟 시간 정도는 가급적 좀 챙기는 방향으로 한다 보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아, 노력이 많이 <laughs> 필요할 것 같습니다.
네. 네.
네, 그러면 사실 불면증 심각하게 여기시는 분들도 있겠지만, 아, 그냥 잠 좀 못 자는 건데 뭐 어때? 라고 가볍게 여기시는 분들도 정말 많을 것 같습니다. 어, 그런데 이 불면증이 장기 지속되면 심각한 질병으로 이어질 수 있다고 하는데요.
네. 그 뭐 극단적으로 이제 뭐 유전 질환 중에 이제 잠을 못 자는 그런 병들이 희귀하게 세계에 정말 뭐 몇백 케-, 몇십 케이스 이런 경우는 실제로 잠을 못 자고 나중에 그냥 사망을 해요.
네. 음,
한 사십 일 몇 개월 정도 있다가 이런 경우도 있고요.
어머. 네.
근데 이제 그런 일, 극단적인 경우를 제외를 하더라도 불면증이 실제로 이제 불면, 지속되는 불면 증상이 심혈관계의 어떤 그 질환들, 뭐 관상동맥 질환, 부정맥, 고혈압, 이런 것들의 유병률을 높인다라고 알려져 있고요.
네. 음, 네.
또 저희 어떤 내분비 대사, 그 다이어트에도 적이라고 하는 이유 중에 하나는 불면이 지속이 되면 렙틴이라고 해서 저희가 포만감을 이제 느끼게 하는 호르몬 분비, 얘가 적절히 나와야 사실은 뭐 먹다가 중간에 끊어주기도 하고 할 건데 이 분비량에도 이제 문제를 일으키고요.
네. 음. 네.
그래서 실제로 뭐 당뇨라든지 이런 그 위험도 올라간다고 알려져 있고, 장기적으로는 저희 수면의 어떤 역할과 이제 기능 중에 밤 동안에 그 베타 아밀로이드라고 하는 치매에서 이제 어떤 원인 물질, 알츠하이머 치매 원인 물질로 이제 거론되는 이 물질들을 또 청소를 해요.
네. 네.
네, 뇌척수액에서 청소를 하는데 수면이 부족하게 되면 결국 청소가 제대로 안 되고 잔여물들이 남게 되고 장기적으로는 인지기능이라든지 이제 치매 리스크도 높일 수가 있고, 뭐 연구 따르면 사망률이라든지 뭐 암 발생률 이런 것들도 유의미하게 높아진다는 얘기가 있어서 네, 그냥 단순히 못 자는 걸로 치부하기보다는 좀 적극적으로 이제 원인도 파악하고 네, 치료가 필요하다면 거기에 따른 방안을 저희가 찾는 것도 중요할 것 같습니다.
오. 네. 음. 네. 네.
네.
네. 이렇게 성인병과 같은 심각한 질환으로도 이어질 수 있으니까요. 절대 가볍게 생각할 질환은 아닌 것 같습니다. 그럼 오늘 유익한 이야기 정말 많이 해주셨는데요. 오늘의 하이로 간략하게 요약해 주신다면요?
네, 불면증이라는 게 어쨌든 그 현대 고인들에게 굉장히 삶의 질을 크게 떨어뜨리는 이제 요인 중에 하나이기도 하고요.
네.
그렇기 때문에 그냥 간단히 뭐, 뭐 약국에서 살 수 있는 뭐 수면 유도제 혹은 병원에서 간단히 구입한 수면, 뭐 처방받은 수면제 이런 약들로 이제 해결만 하기보다는 대개 이제 우울증이라든지 다른 여타 질환들의 한 증상으로서 나타나는 경우도 많기 때문에 결국은 원인에 대한 이제 정확한 평가와 이제 잠을 못 자게 하는 다른 요인들이 있지 않은지들을 우리가 파악하고 거기에 대해서 이제 적극적으로 네, 개입을 해서 치료 습관 교정이 필요하다면 습관을 이제 바꾸고 이런 것들을 통해서 저희가 좀 이 불면증 가볍게 생각하지 않으셔야 할 것 같습니다.
네. 음. 네. 네.
네.
네, 오늘 건강정보 유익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릴게요.
알림 설정.